네, 안녕하세요. 따롯타로입니다. 네, 오늘은 메이저 카드 이십 번 카드인 심판, 부활, Judgement 카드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어, 이 부활 카드는요, 이십 번이죠. 어, 이 더하기 영이라는 수비와 관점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더하기 영은 이가 되죠. 숫자 이는 어, 사람과의 관계를 의미하고 극단성이나 또는 양극성을 상징하는 숫자이기도 합니다. 자, 이라는 숫자는 이제 관계를 의미한다고 했으니까요. 관계 속에서는 영, 즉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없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인간 사이의 법에 따라서 어떠한 삶을 살았느냐에 따라서 음, 이 카드는 지금 심판을 받는 카드이기 때문에 어, 심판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주어지게 된다는데, 이십 번 심판 카드의 그 핵심 키워드는 바로 판결을 기다리는 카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카드는 기다리는 소식이 올 수도 있고 또 안 올 수도 있다라는 그런 의미도 있고요. 또 행동한 것이 없다라면 받을 보상 같은 것도 당연히 없겠죠. 그래서 이 카드의 다른 의미로는 끝까지 최선을 다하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기도 합니다. 인간사 뭐 희로애락을 모두 거치고 이제는 이 그림에서 어, 심판을 받는 순간인데요. 어, 천사가 나팔을 불고 있습니다. 어, 때가 왔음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나팔에 빨간색 십자가가 있는 것으로 보아서 부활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돼요. 천사의 노란색 머리는요, 정신적인 따뜻함을 상징하고 또 보라색과 이 자주색 날개는요, 안정과 만족, 그리고 특별함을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천사의 날개는 또 다른 의미로는 급작스러운 변화를 상징하는데요. 어, 물 위에 떠있는 관은 그동안 좋지 못했던 그런 사건과 사고, 또 건강과 금전 등을 의미하는데요. 어, 종합적으로 이 카드를 판단해 보면 이제 앞으로 나아질 것이라는 희망이 있는 카드입니다. 자, 그래서 혹시라도 뭐 지금 상황이 뭐 나쁜 상황인도 아니고 그리고 뭐 아무런 뭐 그런 뭐 변화가 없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한다 그러면 앞으로 뭐 대비를 하라는 그런 의미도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모든 일들이 원인과 과정 없이는 생겨나지 않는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동안 알려지지 않았던 그리고 숨겨두고 싶었던 그런 비밀들이 진실로 드러나기도 한다는 해석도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어, 그래서 음, 이 카드는요, 해석하실 때에는 뭐 그동안에 좋지 못했던, 묵었던 그런 일들이 해결될 것이라는 그런 암시가 있는 카드라고 보실 수도 있고요. 또한 이 카드는 뭐 앞으로 희망적인 카드, 그리고 무언가 내가 하고 있었다고 한다면 거기에 대한 노력의 대가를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카드는 희망을 잃지 말고 조금의 인내력을 가진다고 하면, 자, 이 그림에서처럼 천사의 나팔 소리가 나의 영혼을 줄 것이라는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긍정의 의미가 담긴 카드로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기회라는 그런 해석도 될 수가 있고요. 부활, 다시 깨어난다는 그 의미의 카드이기 때문에 연애적인 상황에서라면은 뭐 헤어졌다가 다시 만난다거나 또는 사업에 뭐 어려운 그런 환경에 처해 있는 그런 상황, 위기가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 어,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그런 결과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이 카드는 연애적으로 본다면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헤어진 상황이라면 다시 만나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겠지만 어, 둘이 그냥 뭐 헤어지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어, 도와주고 또 일어나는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오래 가기도 하고 서로의 믿음이 강력한 상태라고도 볼 수가 있고요. 어, 약간 부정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어, 대화를 많이 하셔야 되는 그런 커플일 가능성이 높아요. 오해가 생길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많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서로 대화를 많이 하시는 거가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직업으로는요. 어, 되살아나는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어, 재활용 관련이라든지 그리고 적십자, 녹십자 이런 장례 관련 그리고 의료계, 간호사 뭐 이런 쪽으로 연관이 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또 금전적으로는 어, 어, 예전에는 사업이 잘 나갔던 그런 상황도 될 수 있겠지만 현재는 조금은 어, 전에보다는 지금 잘 안 되는 상황, 그렇지만 앞으로는 잘 될 가능성이 많다라고 볼 수도 있는 카드예요. 그리고 건강적으로는 원기 회복이 가능한 그런 키워드, 전립선이나 또는 희귀병 또는 여성 질환을 조심하셔야 되는 그런 카드에 어, 키워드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 오늘은 심판 카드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우리 마지막 카드인 월드 카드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네, 감사합니다.